정하부동산이 간다. 정하부동산TV 박정하 인사드립니다. 전라북도 완주군 삼례읍 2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농지를 영상과 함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지목은 답, 면적은 984평으로 빨간 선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해당 토지에서 삼례 IC까지 불과 5분 거리에 있고요. 삼봉 신도시도 2km, 완주 일반 산단은 6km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해당 토지와 접해 있는 2차선 도로와 해당 토지의 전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목이 답이라 도로보다 약간 낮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드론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삼례읍 등 주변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토지의 위치가 화면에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전주 시내 방향의 모습이고요. 삼례 IC 방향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토지 주변 모습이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삼례 IC 5분 거리에 있는 2차선 도로변에 있는 농지, 창고와 공장용지로 적합한 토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완주군 삼례읍 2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농지 잘 보셨습니까? 자, 이 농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정하부동산TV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